네, 안녕하세요. 차트선생입니다. 자, 내일이면 장이 시작되는데요. 분명한 것은 개파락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쵸? 뭐 제가 악담을 하는 건 아니지만 2100만 주의 물량이 결과적으로 쏟아지게 된다라고 했을 땐 추가적인 하락이 불가피하다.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내일 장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장전 대응을 이런 식으로 좀 진행하시면 좋겠다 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로 HLB 같은 경우는요. 현재 구간에서 장 전에 내일 구간에서 개파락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서 만약에 하한가가 풀린다라고 했을 때 대량 거래가 발생되면서 주가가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그쵸? 혹시나 몰라요. 올라올 수 있어요. 공모에도 숏스퀴즈 나올 수 있는 거고 바닥 싸게. 그래서 어쨌건 지금 구간에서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한테 강조 드리고 싶은 거는 무조건 매수하지 말랍니다. 매수하지 마라. 왜냐면은 바닥에 정확하게 잡히는 구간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보는 게 합리적이다라 말씀드리고, 이 CRL 관련된 내용들도 결과적으로 이 CMC 문제나 아니면은 뭐 백인 관련된 문제만 해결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금방 다시 2개월 안쪽으로도 충분히 해명이 가능하고 주가가 반등할 수 있다. 다시 임상을 신청될 수 있다. 이러한 내용인데, 우리가 아스코가 있잖아요. 6월에 아스코가 있는데 결과적으로 이 아스코에서 이 초록 논문이 다시 발표가 될 거예요. 초록 데이터가. 그쵸? 23.1개월인가 2개월로 늘었다라고 했잖아요. 여기에 만약에 미국과 미국인이 아니죠. 백인 데이터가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했을 때는 이 아스코에서 6월 데이터 결과로 이 우크라이나 러시아 관련된 백인 문제는 해결이 가능할 거로 보이고요. 추가적으로 CRL 관련된 부분에서 CMC 관련 항서제약 문제인데, 사실 우리가 좀 의아한 게 캄렐리주맙 같은 경우는 이미 FDA 통과한 약물인데 여기서 왜 이게 걸렸는지 좀 의문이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부분에 있어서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분명히 우리는 HLB의 오너 리스크에 대해서 분명히 대비했었어야 됩니다. 제가 진양고 내장을 조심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욕을 했다고 해서 욕한 건 아니지만 조심해야 된다, 이분의 리스크 관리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싫어하시는 부분들이 많았죠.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죠? 빠졌죠. 그러면은 우리는 이 오너 리스크에 대해서 충분히 대응을 했어야 된다. 자, 제가 여기서 나쁜 얘기 하려는 건 아니에요. 반등이 나올 것이다라 말씀을 드리는데 다음에 반등 나왔을 때는 정신을 차리시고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은 과거에 HLB가 했던 행동들, 위암 관련된 행동들, 유상증자 관련된 행동들, 유상증자 관련된 행동들, 나노코박스 관련된 행동들, 그죠? 이번에도 간암 관련돼서 설레발 치는 행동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진양곤 회장은 언론에 나와서 확률이 100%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 99%다, 이런 소리를 하면 절대 안 된다. 이게 바로 오너 리스크의 지름길이다. 정말로 되는 약물들은 회장들이 입 닥치고 가만히 있는다고요. 그죠? 근데 저렇게 설레발 치면은 누가 사겠습니까? 개인들이 사겠죠. 그쵸? 그럼 이걸 봤을 때 우리가 물량을 넘기려고 저러나? 라는 생각밖에 못 한다라는 거야. 사실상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그래서 그걸 얘기했다가 제가 욕을 엄청 먹었죠. 그리고 나서 진양곤 회장 얘기는 그만하고 2분의 1 정도 대응해야 된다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욕을 계속 먹었었고요. 일단 2분의 1 대응해야 된다라고 했던 영상 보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짜 보시면 알겠지만 5월 14일이에요. 그죠? 5월 14일이고 이때 당시 영상을 잠깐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구간 확실하게 대응하기 위해서는 분할 매도가 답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1시부터 3시에 주가 변동성이 나오든 안 나오든 무조건 2분의 1 대응한다. 내가 만약에 물려있다. 내가 10만원 이상에 물려있다. 근데 비중이 크다. 그죠? 무조건 2분의 1 정리하세요. 무조건 2분의 1 정리하시고, 비중이 적다라고 했을 때도 2분의 1은 정리하세요. 왜냐면은 이게 몸의 습관화가 되어야 돼. 습관화가. 어떤 습관이 되냐면은 리스크 관리하는 게 습관화 되어야 된다. 자, 지금 분명히 HLB 뭐 100% 승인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무슨 리스크 관리냐, 승인되면 더 가는데, 이게 리스크 관리를 못 하는 거예요. 세상에 100%라는 게 있으면은 사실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리고 주식의 방향성 자체는 어쨌건 제가 잘 맞춰왔지만 최근에 여기서 반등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기대감을 받지 못하고 주가 내려가고 있다. 주가가 내려가고 있으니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주가가 내려가고 있으니 아, 이거는 주가 내려가는 거 봤을 땐 승인되면은 기대감이 해소되면서 단기적으로 재료 소멸이 아닌 새로운 재료의 등장으로 폭등할 거다. 근데 저는 이것도 맞는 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맞는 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중요한 거는 이게 100%가 아니잖아요. 100%가 아니기 때문에, 승인이 100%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리스크를 관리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전 이게 다예요. 이게 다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판단을 하던 저는 꼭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제가 이제 할 수 있는 도리는 여러분들한테 팔지 말고 무조건 존버하세요가 아니에요. 수익을 챙겨놓고 기다리세요요. 저는 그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 영상 보고 이런 구간에서도 매도하신 분 많고요. 여기서도 제가 12만원에 1차 매도할까요? 1차 매도하십시오. 이렇게 했는데 11만원 구간에도 파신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일단 매도 사인을 드렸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이런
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은 어느 정도 해설은 됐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과거에 HLB가 했던 만행들 한번 보도록 할 거고요. 그죠? 보도록 할 거고, 제가 이러한 부분들을 보여드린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제가 과거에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근데 욕을 많이 먹었어요. 근데 아마 여러분들은 이때 제가, 그쵸? 이때 요런 내용에 대해서 보여드렸을 때도 생각이 안 날 거예요. 왜? 저를 미친놈 취급했기 때문에. 왜 잘 가는 주가를 이런 식으로 음모에서 빼려고 하냐, 공매도 세력이냐. 제일 웃긴 게 공매도 세력이라는 얘기예요. 사실 결과적으로 이렇게 빠졌죠. 제가 공매도 세력입니까? 여러분들 돈 지키라고 말씀드린 건데, 그리고 지금 이 가격대에서 제가 해드리는 얘기를 들으면은 조심할 거리라는 생각을 또 하게 돼요. 왜? 사람이란 동물이 그래요. 주가가 올라갔을 때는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주가가 빠졌을 때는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습니다. 이게 사람이에요. 다 욕심 때문에 생겨난 일이다. 세력들은 정확하게 이러한 여러분들의 욕심을 이용하는 게 바로 세력들의 전략이고요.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매수 타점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일단 아니라는 거예요. 거래량이 터지고 바닥이 확인되는 시점에서 매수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섣부르게 대응하지 마시고요. 자, 위에 번호로 혹시나 지금이라도 일단은 조금 대응을 어느 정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때처럼 대응 안 받지 마시고 위에 번호 010-9201-6329로요. H 대응 이라고 세 글자 남기셔서 반드시 대응 전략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무료로 대응 전략 도와드리니까 꼭 체크해서 받아가시고, 과거의 이슈를 좀 볼게요. 자, 먼저 이쪽을 보시면은 나노코박스 관련된 내용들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뭐라고 했어요? 나노코박스 무조건 된다. 나노코박스 된다. 그죠? 계속 된다, 된다. 된다, 된다. 계속 이런 내용들을 했단 말이야. 그죠? 근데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됐어요? 안 됐어요. 그쵸? 뭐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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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해놓고 잠수. 결국 주가는 어떻게 됐죠? 된다, 된다 하니까 진행고장 나와서 올라갔죠. 근데 안 되니까 어떻게? 잠수. 언론에 안 나왔어요. 이게 핵심입니다. 추가적으로 또 보면, 자, 한 번 더 확인해 볼게요. 자, 이러한 부분들, 나노코박스, 리보세라닙 위암 적응증도 마찬가지로 2019년도 6월에 갑자기 실패했다고 해서 하한가 두 방을 만들어낸 후에 뭐라 그래요? 갑자기 실패해서 멈추지 않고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내년 상반기 NDA 완료를 계획한다고 해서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 이 부분이 어느 부분이냐면은 이 부분이란 말이에요. 앞에 부분. 그쵸? 이 부분이요. 하한가를 만들어 놓고 8,000원까지 빠진 주가를 85,000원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이게 도대체 작전이 아니고서 뭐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까? 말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부분들이 결과적으로 지금 와서 보면은 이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 리스크 관리해야 된다 말씀드렸던 거고, 결과적으로 위암 관련된 내용들은 어떻게 됐어요? 결과적으로 지연되고 지연되고 지연되었죠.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갑자기 지연되는 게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해놓고 허위 임상 결과 허위 공시로 혐의로 구속되고, 구속인지 아니 조사를 받았죠. 그리고 24년도 여태까지 적응증 신청하지 않고 있다. 뭐요? 구라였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은 간암 적응증 관련된 내용들, 그쵸? 요런 내용들, 아필리아 관련된 내용들도 결과적으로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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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했다? 한다 한다 하고 다시 소식이 없다. 이러한 부분들보다 결과적으로 계속해서 계속해서 나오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구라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계속해서 연내 LO 추진, LO 추진, 라이센스 아웃, 그쵸? License out, license out, LO 체결할 것, LO 체결할 것, LO 체결할 것, LO 체결할 것, LO 체결할 것. 22년 이후에 LO 없다. 그쵸? 결과적으로 정말 이러한 부분들을 봤을 때 제가 과거에도 말씀드렸지만 위암 관련 사태, 유증 사태, 옵티머스 사태, 나노코박스 사태, 선낭암 사태, 이런 모든 부분들을 결과적으로 조심해야 된다고 얘기했던 사람만 욕을 먹는 시장이에요. 그쵸? 그리고 저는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HLB는요, 제가 봤을 땐 대규모 작전입니다. 이거는 여기까지 올려놨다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추가적으로 더 주가를 끌어올릴 수도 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거든요. 솔직히 대규모 작전이기 때문에. 그래서 바닥만 만약에 잘 견고하게 잡아주는 구간이 온다라고 했을 땐 반등이 무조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 CRL 관련돼서 보완 요청 받고 승인된 부분들이 분명히 많다. 근데 한미약품이나 뭐 이런 애들은 원래 실적이 잘 나왔고 주가가 바닥 구간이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분명히 존재하지만 일단 HLB 자체는 거래량이 없는 점하한가잖아요. 거래량이 없는 점하한가다. 이 말은 매수세가 아예 없다라는 거거든요. 매수세가 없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많은 사람들의 물량이 고가권에 그대로 물려 있다라는 거예요. 물려 있다. 그러면은 매물대가 여기가 뭐한다? 85,000원 밑으로 매물이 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닥에서 대량 거래가 터지면은 여기 있는 사람들의 손절매가 나올 거고요. 그 다음 밑에서 샀던 수익 보던 사람들의 수익 실현이 나올 거고, 추가적으로 신규 진입자들이 들어오는 시장이 만들어질 거예요. 바닥권에서. 여기서 대량 거래가 발생하면서 손바뀜이 만들어질 것이고, 이 구간에서 최악의 경우에는 HLB가 돈이 없기 때문에 유상증자까지 바라볼 수 있습니다. 유상증자 후에 급등하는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어요. 이 모든 시나리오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 말씀을 드렸는데 받아가신 분들은 2분의 1 잘 대응하고 기다리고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무조건적으로 여러분들은 위에 번호로 010-9201-6329로 H 대응이라고 남기셔서 무조건적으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지 뭐 할 수 있다? 확실하게 멘탈 잡을 수 있다. 멘탈 잡으세요. 멘탈 잡으세요. 멘탈 잡으세요. 멘탈 잡으시고 월요일에 추가 매수 절대 하지 마요. 추가 매수 하지 마요. 뇌동매매로 추가 매수 하는 거 더 이상 보기 싫습니다.
기다리세요. 매수 사인 드릴게요. 드릴 거니까 기다리시고 H 대응이라 꼭 위에 번호로 남겨놓으시고요. 제가 그리고 시나리오 분명히 승인 안 될 경우에 점하한가 갈 수 있는 시나리오 받아가야 된다 말씀드렸어요. 안 받으신 분들 지금이라도 체크해 보시고요. 이 시나리오가 뭐냐면은 제가 HLB 관련된 시나리오를 정리해 놨어요. 여러분들한테. 그죠? 그래서 뭐라 그랬어요? 이 계열사에 대한 부분들, 그쵸? 전부 다 말씀을 드렸죠. 시나리오 짜야 된다. 계열사도 HLB 못 가면은 못 간다. 비중 축소해야 된다. 전부 다 시나리오에서 말씀을 드렸고, 여러분들이 가장 실수하는 게 제가 뭐라 그랬죠? 100%가 어딘데 자꾸 100%가 100%라고 말하냐. 승인은 99%의 성공이 있다라고 해도 1%의 실패 확률이 있으면은 이걸 언급하는 게 맞다. 그 전에 여러분들한테 가장 첫 번째로 강조드린 게 비중 조절입니다. 비중 조절. 이 시나리오에서 주가가 올라가는 시나리오 승인 후에, 그리고 승인이 불발됐을 경우에 점하한가로 갈 수 있다. 모든 부분을 열어봤을 때 upside보다 downside가 열려있다라고 했을 때는 리스크 관리가 필수다. 뭐요? 비중 조절해야 된다. 이 부분 진짜 여러분 귀에 피가 날도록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그냥 H 대응 한글 세 글자만 남기셨으면 무조건적으로 대응할 수 있었던 건데 정말로 좀 안타까운 부분이고요. 자, 어제 영상 댓글을 좀 보시면은, 자, 어제도 또 말씀드렸죠. 그쵸? 어제도 말씀드렸고 여기 댓글을 보시면 알겠지만 요렇게 분할 매도가 머리에 맴 돌아서 분할 매도 시작했고 비중을 3분의 1로 줄여버렸으니까 마음이 편해졌다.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해요? 오늘 정말로 기분이 주가가 빠진 건 안타깝지만 이런 분들은 참 다행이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런 부분들도 4분의 1로 비중을 줄여놨다. 그쵸? 결과적으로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싶은 거 이렇게 매도하셨다. 분할 매도했답니다. 그쵸? 자, 요런 부분들 정말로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잘 되셨으면 좋겠다. 제가 어쨌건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부분들로 인해서 정확한 이러한 대응을 해드렸다라는 건 어느 정도 저는 소신이 있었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시나리오를 결과적으로 받아가셔서 대응하신 분들은 오늘 완벽하게 2분의 1 비중 정리하거나 아니면 4분, 3, 많으면 3분의 2 정도 비중 정리하시고 남아있는 물량으로 이제 어떻게 할지 고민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정말 힘드신 거 알아요. 힘드신 거 아는데 주가가 또 반등이 분명히 나옵니다. 우리가 지금부터 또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주가가 85,000원까지 내려갔다가 11만원까지 올라갔을 때 제가 85,000원에서 뭐라 그랬어요? 8짜리 아니다. 그쵸? 올라왔을 때 12만원 구간 도전할 수 있는데 10만원 구간 이탈했을 경우 여기서 대응해야 된다. 5월 14일부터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때 당시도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주가가 더 밀릴 수는 있으나 분명한 것은 반등이 강하게 한번 나옵니다. 이때 정확한 대응을 해서 탈출해야 되고 이러한 시나리오 정리를 분명하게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50% 정도 매도하라는 거 여러분들 위해서 했다라는 거 이제 좀 느끼실 거예요. 그쵸? 저도 정말 여러분들이 힘들어 하시는 거 보면은 지금도 마음이 아픈데 괜찮아요. 탈출할 수 있으니까 꼭 제가 드리는 시나리오 보시고 꼭 대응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위에 번호 010-9201-6329로 H 대응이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셔서 반드시 대응하시기 바래요. 여러분들 기회는요 정말 많이 오고요. 좋은 종목 많아요. 제가 다 팔라는 것도 아닙니다. 비중 추가하든지 물을 타서 평단 낮춘 후에 비중이 평단이 높으신 분들은, 비중이 크신 분들은 손절을 해야겠죠. 절반이나. 그쵸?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올라왔을 때 비중 조절 하시고요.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고요. 꼭 H 대응 남기셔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